밥 먹어. 맛있어?
음, 맛있다.
간 괜찮아?
음, 음. 첫날만 하더라도 얼굴 이뻤어.
너무 부었지?
핑크 성당은 별론데?
나 안 갈 거야.
응?
나도 안 갈 거야. 핑크 성당 안 가.
왜?
별로라며 오빠도. 나도 별론데?
너 핑, 너 핑크 핑크 하잖아. 나 핑크 핑크해.
<laughs>
세계 최고의 빠띠시가 될 거야. 뼈를 바르게 하는 거야.
남편이랑 마사지 왔어요.
이 새로운 쇼핑.
조용히 하고 있어라. 저는 여기 오면 제가 좋아하는 팩들 해달라고 가지고 오는 편이에요. 여기는 얼굴 균형 관리랑 몸 전체 균형 관리 받는 곳이라서 팩은 제가 피부가 예민해가지고 가지고 다니는 편이에요.
그래도 몸 받았더니 얼굴 붓기가 진짜 많이 빠진 것 같아요.
나도 느껴져.
좀 가벼워진 것 같아요.
응.
음, 다행이다.
아니, 되게 그 몸에 그 길이 뚫렸다고 해야 되나? 뼈와 뼈 사이에도 노폐물 있어요? 아, 있죠.
그죠, 다. 네.
그러니까 그런 게 빠진 거 느낌? 어, 뼈 움직이는 것 같아.
어디 모임 있을 때 이거 갖고 딱 가면 좋겠다.
응.
상견례 같은 거 있을 때. 아부의 상견례 때 나 이거 갖고 가야겠다.
모르는 거야. 상견, 상견례 할 때?
어.
우리 애기?
어.
애기 생기지도 않았는데.
야, 내게 더 맛있어 보이는데 니, 니 거보다.
그래? 아, 맛있겠다.
동인천에 이거 있어. 근데 내가 동엽이 그때 외국 나가가지고 동, 동엽이 형이 거기서 동인천에서
아. 나는 여기, 나는 여기 코를 이렇게 하는데 붓기가 싹 빠지는 게 느껴지는 거야.
이거 뭐지? 이걸 뭐 샀는데? 응.
짜르륵 이렇게.
그랬어?
그리고 뼈가 움직이는 것 같아.
응.
음.
응.
생각만큼 그 정도는 아니다. 그치? 응. 아, 웃겨.
진짜 우리 대박이다.
오빠가 먹자 그랬잖아. 나는 별로 안 먹고 싶었어. 드세요. 맛있어?
제이엠티.
나 내일부터 다이어트야.
그래, 다이어트 하자 이제. 많이 먹었다.
나 근데 오빠 가기 전에 마트 한번 들리자. <laughs> 그렇게 내가 못생기게 뛰었어?
기억.
근데 약간
약간, 약간 개스러웠지?
쪽팔렸지.
<laughs> 약간 개스러웠지?
뭔가 뭔가 의지를 꺾는 그런 느낌이야.
<laughs> 사람들이 다 쳐다보고 웃었단 말이야. 근데 왜 여기서 바르는 거야?
여기가 좋아.
살살 발라. 막 흔들지 말고. 그리고 그 목에 상처 난 거 좀 발라.
응. 매일 일 일 일 팩을 할 거야.
일일 일 팩 안 좋은 거야.
할 거야.
그리고 비싼 팩만 골라서 해.
나한테 지금 어? 거짓말하는 거지. 너가 하고 싶어가지고 다 어?
아니야.
아끼려고.
일일 일 팩 안 좋은 거야.
됐어. 이뻐졌어.